사실 저는 라디오가 좋습니다. 목소리가 울리는 목소리여서 비디오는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코로나십구가 발생하기 전에는 우리가 전염병으로 인해서 이동이 금지되고 특정 시간대에는 나가지도 못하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셧다운 혹은 우리나라 말로 봉쇄라는 그런 이야기들은 감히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한 부분들이 실제로 일어났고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위기들이 현실화되는 이러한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에너지 측면에서는 완전히 다시 한번 우리 스스로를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는데요. 새로운 위기, 기후변화를 생각하게 되면서 화석연료는 쓰지 않고 어, 내버려 둬야 되고 수요를 감축시켜야 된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에너지에 대한 생각은 당연히 더 많은 에너지를 더 빠르게 소비를 해서 우리가 경제 성장을 이루어야 된다라는 부분들이 당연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는 석유의 고갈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기후변화로 인해서 어떻게 하면은 석유를 더 많이 남겨둘 것인가 라는 부분으로 사람들의 관심과 이목이 이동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인 빌 게이츠는 기후 재앙을 피하는 법이라는 책을 펼쳐내기도 했는데요. 그가 주장하는 바는 단순합니다. 코로나십구가 인류에게 가져온 충격만큼 아니면 그 이상만큼 계속 지속해서 인류에게 위협이 되는 것이 바로 기후변화다. 우리가 기후변화를 대응하지 않는다면 우리 인류의 미래는 없다. 기후변화라는 문제는 어, 추상적이고 또 지금 다가오고 있는지 아니면 얼마나 심각한지 잘 인지하지 못하고 있지만, 기후위기는 실제하고 또 그 기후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우리 인류가 공동의 노력을 통해서 새로운 기회와 또 새로운 노력들을 많이 해야 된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인류 문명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계기가 됐던 것은 바로 불입니다. 얼마나 불이 중요한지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는 프로메테우스가 제우스로부터 불을 훔쳐와서 그 불을 소중히 다뤄라 라고 말하면서 인류에게 선물로 줬고, 그 인류가 불로 인해서 정말 발전을 하게 됐다라는 이야기가 신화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실제로 그 불은 우리 문명에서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불을 무엇을 활용해서 만들었는가를 생각한다면 바로 나무가 되겠죠. 그 나무를 활용해서 불을 피웠고 그 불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이뤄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어, 석탄입니다.
그 석탄의 활용 시점을 바로 산업혁명의 시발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인류는 어, 나무보다 더 효율적인 석탄을 활용하고 그 석탄을 활용하는 새로운 기계장치인 증기기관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큰 도약을 할 수 있었습니다. 증기기관 열차라는 수단을 활용하면서 더 빠르게 더 멀리 세계를 이동시킬 수 있었고, 두 번째 화석연료의 사용은 바로 석유입니다. 자동차의 주 원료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그 자동차의 심장과 같은 그 엔진을 바로 내연기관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석유를 활용하는 그 기계장치는 이동의 자유를 허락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바로 천연가스가 있습니다. 더 효율적인 에너지 자원인 천연가스를 이용을 해서 전기를 만든다든지 또 열을 이용하면서 성장과 번영을 이끌어내는 그러한 새로운 도구로 활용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가 화석연료를 사용하게 되면서 노동시간도 줄어들게 되고 다양한 문화와 여러 가지의 다른 사회적 가치들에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되었고, 그 부분들이 민주주의를 형성하는 데 기여했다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또 고효율적인 에너지는 생산성을 증대해서 더 많은 소득을 증가시켰습니다. 노동자의 임금도 커지게 되고, 노동자의 임금이 커지게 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도시로 몰리게 되고, 또 산업화된 도시가 더 커지게 되고, 이러한 부분들이 더 빠르게 확장되어서 경제 성장은 바로 화석연료가 시작했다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화석연료 사용을 왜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나쁘게 생각해야 되느냐? 문제는 화석연료가 바로 탄소라는 성분으로 이루어졌다는 부분입니다. 땅속에 갇혀있던 탄소는 우리 인류가 에너지원을 활용하기 위해서 땅속에 있는 에너지원을 꺼내서 사용하면서 대기에 있는 산소와 결합되고, 그 부분이 바로 온실기체가 된다는 부분인데요. 온실기체는 지구를 따뜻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구십칠 퍼센트의 과학자들은 우리의 인간 활동으로 인해서 그러한 지구가 따뜻해지고 있다라고 평가를 하는데요. 이러한 문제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심각하게 과학자들이 생각하기 시작했는데요. 천구백구십 년에는 유엔 산하의 기후변화 대응기구 중 하나인 아이피씨씨에서 기후변화에 대한 보고서를 발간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도 그러한 부분들을 지속해서 발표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하고 있고 지금 행동하지 않으면 기후위기를 피할 수 없다.
선진국이 됐다라는 평가를 우리 스스로 하고 있는 대한민국은 선진국 반열에 들어선 만큼 그 이상의 온실가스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온실가스 배출량이 전 세계에서 볼 때 십 위권 안에 들고 있고요. 전 세계 선진국이 뭐 산업구조 변화나 아니면 자체적인 노력이나 여러 가지 구조적 변화와 노력을 통해서 온실가스 배출을 천구백구십 년대 아니면 이천오 년부터라도 줄여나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에 반해 대한민국은 이천십팔 년까지 꾸준하게 온실가스를 증가시키고 있고요. 환경단체에서는 우리나라를 기후악당 혹은 기후변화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는 불량 국가라고 비판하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 스스로는 좀 반성을 해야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어, 우리가 이러한 온실가스 배출을 왜 줄여나가야 되는가 라고 얘기를 한다면 지금 이미 지구 지표면 온도가 산업혁명 이후에 일 점 일 도가 오른 상태이고요. 지금과 가급적이면 유사한 삶 아니면 그러한 지구 생태계가 복원력을 확보할 수 있는 상태가 어디까지가 한계인가를 논의를 많이 했는데요. 논의의 결과가 바로 일 점 오 도입니다. 이천십팔 년 송도에서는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서 우리 인류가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어떠한 길을 걸어야 되는가에 대한 일 점 오 도 보고서를 냈는데요. 답이 바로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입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우리가 온실가스 배출을 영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우리가 지금 코로나십구로 온실가스가 감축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정도 수준이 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감소되었다라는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기후위기를 대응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지금처럼 매년 오에서 육 퍼센트를 줄여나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에너지를 바꾸지 않으면 우리는 기후위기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에너지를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매우 간단합니다. 온실가스를 배출하지 않는 에너지원을 사용하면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부분은 태양광이나 풍력과 같은 재생에너지를 의미합니다. 화석연료가 아닌 그러한 전기를 활용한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두 번째는 합성연료, 이퓨얼이라고 말을 하는 액체연료를 만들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발표한 탄소중립 보고서에서 지금 재생에너지보다 앞으로 십 년 동안 네 배 정도 더 많이 설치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전기차의 경우에는 지금보다 십, 앞으로 십 년 동안 열여덟 배 정도 더 많이 사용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천오십 년을 바라보게 된다면 지금의 태양광은 무려 스무 배 정도 성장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풍력 역시 열한 배 정도 성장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바꾸어 말하면 정말 유례가 없는 성장을 재생에너지가 해내야지 탄소 중립이 달성이 가능하다. 과거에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효율을 더 많이 신경 써서 똑같은 에너지원이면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어, 환경과 여러 가지 시설들을 바꿔나가야 되고요. 무엇보다 우리의 사고방식과 생활 습관 역시 바꿔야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순히 에너지원을 바꾼다라는 그 의미 뒤에는 우리와 관련된 모든 일들을 다 바꿔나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후변화 대응이 이제 대응의 핵심이 에너지 전환이라는 거는 어렴풋이 다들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석탄, 석유, 천연가스 같은 화석연료에서 재생에너지 같은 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또 다른 에너지원으로의 전환에 대해서 모두 다 고민을 해야 되는 시기다. 기왕 조금 내장돼 있는 화석연료를 조금씩 나눠서 쓰는 게 그렇게 큰 문제가 될까?
사실 아깝지 않나라고 하는 주장은 산유국에서 해야 되는 주장 같아요. 탄소 예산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얼만큼의 온실가스를 배출할 수 있는가 라는 부분들을 과학자가 계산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초과하게 된다면 기후 재앙이 더 심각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모두가 그 목표에 해당하는 만큼만 온실가스를 배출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최근에 석탄에 대한 그 반대 여론이 굉장히 높아지면서 결국 탄중위도 이공오공 시나리오에서 석탄 없는 시나리오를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석유랑 천연가스도 쓰지 말자, 이제 아웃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를 선진국에서 내기 시작한 거고, 근데 한국 입장에서는 조금 낯설 수도 있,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네. 우리나라도 되게 모순된 상황이잖아요. 탄소 중립을 선언을 했는데 지금 석탄 발전기가 새로 건설되고 있고, 그리고 석유를 줄인다는 것은 생각하지도 못하고 있고, 또 당장 석유 유가가 올라가니까 석유의 보조금을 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시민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야 된다라는 부분이 논의가 되는데, 정책의 장기 방향과 지금 당장의 문제가 엇갈리면서 되게 혼돈을 주고 있고, 또 정치인들은 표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당장 어, 경제적으로 시민들에게 이득이 되는 것들을 쫓다 보니까 어, 우리의 어떤 장기 목표가 좀 초라해지고 좀 현실적이지 않게 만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가 전 세계에서 우리 혼자 살아가고 있다면 그런 다른 국가들의 방향, 선진국의 방향이 별로 상관이 없을 수 있는데, 우리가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그 변화의 방향을 수립하고 얼마나 노력을 했는가가 큰 차이를 만든다는 거죠.
일부에서는 이제 원자력 발전도 청정에너지일 수 있다 이런 주장을 하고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 같은 것이 대안으로 이제 급부상을 하고 있는데요. 진짜로 대안이 될 수 있다고 보세요?
원자력을 청정에너지로 분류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하는 사람들도 많고 또 반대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온실가스 배출 측면에서는 재생에너지와 같이 온실가스 배출을 적게 한다. 왜냐면은 어떻게 보면 핵연료를 우리가 얻는 과정에서 온실가스가 배출되고, 또 재생에너지 역시 그런 뭐 태양광이나 풍력들을 만드는 과정에서 온실가스가 배출되기 때문에 완전히 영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화석연료보다는 확실히 적게 배출한다는 부분에서 청정에너지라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은 맞고요. 뭐 사용 후 핵연료 아니면 핵 폐기물이라는 그 부르는 물-, 물질이 과연 친환경적이냐, 또 다른 위험이다 라고 보시는 분들과 이 부분은 통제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으로 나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원자력 에너지라는 부분들은 온실가스에 대해서는 유리할 수 있지만 환경적인 측면에서는 정리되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에스엠알 같은 경우에는 어, 좀 너무 앞서 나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에스엠알을 사용하게 되면 기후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직 그 상품으로 만들어진 에너지원이 아니거든요. 지금 어, 연구 개발 중이고 십 년 뒤는 지켜봐야지 이제 시제품이 나오기 시작할 것 같은데 십 년 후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십 년 뒤를 생각하면 재생에너지가 더 저렴해지거나 이미 재생에너지가 과반이 넘은 국가들이 등장하게 되면 우리가 재생에너지의 한계나 문제라고 했-, 이야기했던 부분들도 많은 기술로 인해서 극복이 된 상태가 된다면 새로운 대안이라고 불려지는 에스엠알을 선택할 것인가 라는 부분들을 또 회의적으로 보는 시각도 역시 존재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재생에너지가 좋은 건 알겠는데 각 나라 자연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재생에너지를 무조건 많이 늘리자는 말이 과연 실현 가능할까 이런 의심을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사실 되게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온실가스를 감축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생각하면 가장 효과적인 수단이 재생에너지라는 부분은 명확하거든요. 산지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많은 비판을 받고 있었고, 그런 문제가 있을 때 정말 재생에너지가 우리나라에 맞는 거야? 라고 묻는 분이 있는데, 사실은 모든 것은 시작할 때부터 완벽하게 시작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앞으로는 이러한 문제들을 없애면서 더 활용을 더 잘할 수 있게 만드는 부분은 무엇일까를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 에너지 전환 문제에서 미래 기술 개발 가능성은 항상 열어두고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화석연료를 뗐을 때 발생하는 탄소를 이제 공기 중에 나가지 않게 모으고, 그리고 땅이나 바다에 묻고, 또 탄소를 이용할 수 있는 이런 기술 개발도 지금 진행 중인데 이 기술이 해답이 될 수는 없을까요?
아주 좋은 질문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탄소 포집만 할 수 있다면 우리는 화석연료를 더 많이 사용할 수 있겠죠. 근데 탄소 포집 기술을 최대한 개발을 하고 최대한 경제성을 갖춘다 하더라도 우리가 채, 재생에너지를 최대한 많이 활용하고 어쩔 수 없는 영역에 대해서만 그 포집을 활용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다라고 보는 관점이 현재 기술 수준이나 개발에 대한 기대치가 반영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